안녕하십니까. 백칠 동 이백일 호 인테리어 왔습니다.
인테리어요?
예예.
오래 걸려요?
어, 오늘 하루 걸리죠?
백칠 동 이백일 호요?
네네.
잠깐만요.
네.
내부.
경비 아저씨가 허락을 해줬으니까 이제 고객님을 만나러 갑시다. 자, 현장에 도착했고요. 비닐 보양을 해주고 위에 플로베니아를 깔아서 먼지가 안 묻도록 보양을 해줍니다. 인테리어 현장이 아니고 고객님이 거주하는 곳이라 먼지가 날리면 안 되니까 꼼꼼하게 해줘야 됩니다. 이 인 일 조로 진행되기 때문에 같이 오신 형님은 보양을 계속 해주시고 저는 철거를 진행할 건데요. 저는 천장 먼저 철거하는 걸 좋아해서 천장 먼저 부실 겁니다. 근데 등이 걸리적거리네요. 일단 등 먼저 빼주고 천장을 박살내줍니다. 천장이 리빙보드라 뜯기가 참 쉬운 천장이에요. 이런 거는 뭐 개꿀 빨았다고 뭐 봐야죠. 자, 이제 반대쪽 천장을 철거할 거기 때문에 카메라를 위치를 바꿔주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리빙보드라 손으로 쉽게 뜯겼어요. 겁나 편했죠. 쓰레기 때문에 움직이기 힘드니까 빼줄 건데, 움직이기 힘들게 되면은 사고가 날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서 해야 됩니다. 변기가 인사를 하는데요. 일단 얘도 철거를 해줍시다. 근데 일체형 변기라서 좀 무거워요, 얘가. 그래서 발로 까면은 쉽게 떼지니까 걷어차 줍시다. 카메라 살짝 옆으로 치워주고 변기를 뺄게요. 변기를 빼고 구멍을 바로 막아줘야 됩니다. 자, 이제 유리를 뗄 건데, 어, 여기서 이제 깨져요. 이렇게. 거울이나 유리를 뗄 때는 항상 조심을 해야 돼요. 이때 진짜 위험했어요, 생각보다.
자, 이제 다행히 안 다쳤으니까 톡톡 두들겨서 거울을 조심스럽게 떼주고, 이렇게 안 떼지지? 음, 떨어졌네요. 이제 욕조에다가 잘 모셔놓고 장을 뗄 거예요. 장은 거울이랑 다르게 그래도 좀 잘 떨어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도기 같은 거나 천장 같은 거는 거의 다 철거를 했으니까 잡쓰레기를 한번 정리를 할 건데, 옆에 있는 형님이 지금 정리를 해주고 있고요. 저는 욕조 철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실리콘을 제거하고 있어요. 욕조 옆에 에이프런 먼저 약간 데드라이브로 제껴서 먼저 철거를 해줍니다. 욕조를 빼려면 순서가 있어요. 일단 이거를 빼서 옆에 기대주고 힘으로 들라 했는데 이건 힘으로 안 되는 거라 아래에 있는 돌 먼저 제거를 해줄 거예요. 돌도 망치질로 안 돼서 후레카라는 기구로 지금 이렇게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돌을 다 뗐으니까 발로 밀어가지고 욕조를 떼주면 되는데, 어, 깔끔하게 잘 떨어졌어요. 아주 이때 기분이 좋았습니다. 너무 잘 떨어져서 일단 욕조를 밖으로 빼주고, 이제 배관을 이제 낡은 거니까 앵글 밸브를 빼줄 건데, 자, 이제 샤워부 쪽에 있는 제트 니플까지 빼주고 아이소핑크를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어디다 사용하는 거냐면은 옆에 욕조면에 빈 공간이 있잖아요. 그 빗면을 메꿔줘야 돼요. 우리는 덧방 시공이라서 빗면을 메꾸고 시공을 해야 됩니다. 자, 기본 철거는 이제 끝났고요. 어, 저는 실측을 하고 옆에 계신 형님은 옆에 있는 거를 치워주고 이제 시공을 시작할 겁니다. 철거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